팰월드를 플레이하다 보면 상인 NPC한테 가야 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. 보통 아이템을 사거나 팔 때 아니면 팔을 사고 팔 때 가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불편한 점들이 있어요. 일단 이 상인 NPC가 이 마을 저 마을에 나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암시장 상인이 있거든요. 얘는 좀 좋은 팔을 팔아요. 근데 얘가 필드에 있어요. 그것도 동굴 안에 있어요. 거기까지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유저분들이 이 상인 NPC를 거점에 배치하는 방법을 찾아낸 거예요. 오늘 그걸 설명드릴게요. 일단 상인 NPC를 스피어로 포획을 해야 돼요. 팔이랑 똑같이 포획하면 되는데 그냥 피 좀 빼고 포획하면 돼요. 마을에서 NPC를 때리면 경비병이 쫓아올 거예요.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게임을 껐다 켜면 됩니다. 뭐 죽어도 되는 상황이시면 그냥 경비한테 죽고 일어나시면 전투가 풀려요. 따로 페널티 같은 건 없습니다. 그 다음에 거점으로 돌아옵니다. 거점에 돌아와서 상인 NPC를 배치를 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팔처럼 배치를 해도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배치하면 거점 인구수를 잡아먹어요. 인간 NPC가 잘하는 게 별로 없거든요. 그냥 수작업 레벨만 1이에요. 다른 팔에 비해서 효율이 너무 떨어져요. 그래서 선구자분들이 찾아낸 방법으로 좀 독특한 방법으로 거점에 배치를 할 건데요. 우선 케이지를 설치해야 됩니다. 케이지가 좀 높이가 있거든요. 옥상에 설치하시면 좋아요. 설치하실 때 지금 이렇게 가운데 구멍을 하나 뚫어둔 상태에서 설치를 하시면 돼요. 케이지 설치가 끝나면 케이지를 열고 NPC를 넣어주면 돼요. 그럼 케이지에 NPC가 왔다 갔다 하죠. 이 상태에서도 대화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NPC가 가까워야 대화가 걸리는데 얘네들이 안에서 막 움직이거든요. 대화를 할 수 있는 거리를 잡는 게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바닥에 구멍을 뚫어둔 거예요. 바닥으로 가서 점프를 뛰면 아마 막힌 걸로 판정이 될 텐데 이거 올라가는 게 굉장히 쉽습니다. 그냥 벽을 타면 됩니다. 이렇게 벽을 타고 올라가서 벽을 넘어가면 케이지에 들어가는 판정으로 바뀌는 거죠. 사실 이건 버그에 가깝거든요. 아마 패치가 될 것 같은데 뭐 어쨌든 패치되기 전까지 편하게 쓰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케이지 안에서 상인하고 거래를 하고 이제 나가야 되는데 방법이 없어요. 별 생쇼를 다 해도 절대 나갈 수가 없어요. 여기서 이제 나가려고 하면은 케이지를 해체를 해야 돼요. 해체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엄청 번거롭죠. 그러다 보니까 이걸 또 해결하려고 케이지 옆에 침대를 설치하는 거예요. 그래서 케이지 안에서 상인하고 거래를 한 다음에 나갈 때는 침대에 자기 버튼을 눌러서 나가는 거죠. 이렇게 이 방법으로 하시면 거점 인구수도 안 잡아먹고 언제든지 내가 원할 때 내 거점에서 상인과 거래를 할 수 있다. 그것도 NPC 여러 마리를 한 거점에 모아놓을 수 있다. 정말 엄청난 장점이죠. 이것뿐만이 아닙니다. 이런 팰월드 꿀팁 영상을 모아놓는 곳이 지금 보고 계시는 슈퍼디디 채널입니다. 구독해 두시면 이런 영상을 모아볼 수 있다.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